저랑 같이 청소년 선교하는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과 어느 날 대화를 같이 한 적이 있습니다. 같은 선교단체는 아닌데 그분이 또 섬기는 선교단체가 있으신데요. 그 청소년 선교를 함께 해오던 존경하는 목사님이랑 함께 대화하던 중에 이런 주제로 이야기가 또 흘러갔습니다. 어떤 주제냐면 청년들이 왜 교회를 떠나는가에 대한 주제였습니다. 많은 관심이 있는 주제였고 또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왔는데 존경하는 목사님께서 확신에 찬 이유로 이런 이유를 대셨습니다. 어떤 이유냐면 왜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냐면 요즘 청년들이 이전 세대들보다 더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있기 때문이다. 예, 그래서 갈망함이 없기 때문이다. 청년들이 갈증과 갈망이 없어서 교회를 떠난다. 이런 이유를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제 대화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정말 그런 것이 이유가 될 수 있겠다. 이전 저희 윗세대나 윗윗세대 분들은 사실 이제 뭐 끼니 걱정도 하실 그런 상황들도 있었고 또 살아가는 데 굉장히 많은 갈급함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찾았지 않았나? 우리 세대들은 삼시세끼 다 먹으니까 그런 갈망함이 없어서 청년들이 이렇게 교회 생활을 못하나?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요, 제가 공감하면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정말 그게 가장 큰 이유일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내 주변의 청년들만 해도 사실 삼시세끼 굶는 청년들은 없거든요. 다 끼니를 먹고 있는데 그런 청년들은 없지만 마음이 공허한 청년들은 많았습니다. 예, 그리고 풍요롭기보다는 오히려 더 마음속에 가난함, 마음속에 갈급함들이 보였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생각난 이유가 떠올랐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청년들이 왜 교회를 떠나는가? 여러분, 교회에서 하나님을 알려주고 설명할 때 이 땅에서 먹고 마시는, 그리고 이 땅에서 윤택한 삶을 그런 삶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만 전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곡된 하나님의 모습이, 왜곡된 하나님의 그 메시지가 어쩌면 그들에게 풍요로운 삶을 막고 그 풍요로움이, 진정한 풍요로움이 무엇인지 모르게 만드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말라기에서도요, 왜곡된 하나님의 모습 그리고 잘못된 소망으로 인해 실망함을 가득 안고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려내고 있는 게 바로 말라기입니다. 예, 무기력하게 변질되어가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무엇이 중헌디 라고 외치는 그 메시지가 바로 말라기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말라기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왜곡된 하나님을 알고 있었는지, 어떤 왜곡된 소망을 갖고 있었는지 말씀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
예, 말라기는요, 여러분, 시대적 상황이요, 이 말씀 속에서는 정확하게 언급되어 있지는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다른 소선지서 책들처럼 책의 내용으로 추측을 해야 되는데, 학자들은요, 말라기서가요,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활동했던 시대에 작성되었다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말라기서에는요, 성전이 등장합니다. 이 성전이 등장하는데 성전에서 제사장들이 예배를 드리고 그 어떤 예식을 드리는 모습들이 말라기에서 등장하는데, 이 성전은 스룹바벨이 1차 포로귀환 때 온 스룹바벨이 지은 성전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왜 이 느헤미야와 에스라 시대의 그 시대적 상황을 그려내고 있는지, 그 이유는 말라기서에는요, 여러 가지 그 종교적 타락과 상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방인들과 결혼하는 것을 비난하고 있다라고 해요. 근데 동일하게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이러한 것들을 동일한 문제로 삼고 있었고, 그리고 가난한 자들을 착취하는 사회적 부조리, 이런 부분들도 이 말라기서뿐만 아니라 에스라와 느헤미야에서도 커다란 사회적 문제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좀 정리하자면 에스라가 바벨론에 귀환할 때가 주전 458년이었고요. 그리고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도착한 해를 444년이라고 추측해 봤을 때 말라기서는 이제 성전이 재건되었고, 스룹바벨에 의해서 성전이 재건되었고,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오기 전 주전 460년대에 저작된 것으로 학자들은 추측하고 있었다라고 해요. 자, 그렇다면 조금 더 우리 깊이 한번 들어가 봅시다. 스룹바벨에 의해서 성전이 재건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1차 포로 귀환 때 그 바벨론에서 자기 본국으로 돌아왔죠. 그리고 나서 에스라가 오기까지의 그 기간이 말라기인데, 그들은 어떤 상황이었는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었는지 한번 더 깊이 봐볼까 합니다. 여러분, 성전이 재건된 다음에는 예루살렘 성벽은 아직 재건되지 않았죠. 느헤미야가 안 왔으니까요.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져 내린 잔해는 성안 곳곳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폐허더미를 헤쳐가며 이곳저곳에서 듬성듬성 살아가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말라기 3장에 살펴보면요, 귀향민들은 성공적인 농업사회를 꿈꾸고 왔지만 성공적인 농업사회를 이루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지속되는 가뭄이 있었고요. 그리고 병충해 등 큰 피해가 입어서 경제적으로 나아지고 있지 않은 상황이 바로 이 시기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매우 혹독한 현실 앞에서 좌절했다라고 합니다. 바벨론의 어떤 그 포로 생활을 정리하고 본국으로 돌아가면, 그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가면 당장 여호와의 축복이 임할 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즉각적이고 아주 가시적인 축복이 임할 거라고 기대했던 겁니다. 그러나 정작 돌아와 보니까 성벽은 무너져 있고 그 성전도 어때요? 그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보다 굉장히 초라하고 없어 보입니다. 자신들이 기대했던 상황들이 오지 않자 그들은 점점 상황들이 삶이 무너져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신앙생활의 회의를 느끼고 점점 타락해져 가고 있죠. 형식적으로 제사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비도덕하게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전 이럴 때 저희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왜곡된 기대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즉각적이고 가시적인 하나님의 어떤 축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메시아를 바라보는 그 진정한 가치관을 우리 제사장들이 좀 알려줬으면 좋았을 건데, 이 제사장들은 더하게 11조를 다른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고 더 도덕적이지 못한 삶을 제사장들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이 말라기서를 묵상하면서 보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들이 혹독한 현실 앞에, 정말 처절한 현실 앞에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좌절했던 이유는요, 정말 상황이 어려워서가 아닙니다. 정말 가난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그 어려운 상황에서 좌절했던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와 인식이 부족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많이 어려웠을 겁니다. 그렇죠? 가난하고 또 실망감도 있었을 겁니다. 많이 지쳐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 하나님을 바르게 알았더라면 그들은 버틸 수 있었던 힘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왜곡된 하나님의 축복, 가시적으로 그들에게 축복해 줄 것이라는 왜곡된 기대가 그들을 더욱 지치게 만들었어요. 그 말라기서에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나님이 뭐가 중요한지, 너가 갖고 있는 그 기대감보다 더 좋은 기대감, 더 올바른 기대감이 뭔지 알려주는 그 메시지가 바로 말라기서라는 겁니다. 제가 이런 헛된 기대감으로 무너져 버린 사람을 한 명 알고 있습니다. 제 모교였는데요. 제가 이제 18살 때 고등학교 2학년 때 제 한 살 위 19살 고3 누나가 있었습니다. 그 누나가 얼마나 공부를 잘했냐면 모의고사를 보면은 이제 뭐 카이스트, 뭐 서울대 이런 쪽으로 이제 갈 준비를 하고 있는 분이었어요. 근데 그 누나가 공부만 잘한 게 아니라 이 그 엄친딸이라고 하죠. 너무 완벽했던, 신앙까지 좋아 보였습니다. 뭐냐면 새벽 기도를요. 여기 한 번쯤 해보신 분 계실 텐데 그 저희 교회에서는 그 수능 디데이 100 새벽 기도가 있었거든요. 한 번도 빠짐없이 어떻게 알았을까요? 저도 한 번도 <laughs> 빠짐없이 출석을 했기 때문에 <laughs> 알았겠죠. 저도 종교적 열심이 굉장히 뛰어났던 사람인데 그 누나도요, 종교적 그 새벽기도, 100일 새벽기도를 완전 개근했습니다. 또 그 참 그 승부욕을 불타게 만들었던 게 그때 이제 그 교회 로비에 그 출석 스티커를 가시적으로 <laughs> 이렇게 붙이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 누나랑 저랑 선두를 달리고 있었던데 저도 지기 싫어서 꾸준히 나왔습니다. 저희 그 누나가 또 서울대를 목표로 또 카이스트를 목표로 기도하고 공부를 하던 찰나에 그 누나가 한 10월달쯤에 아프기 시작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 기도는 빠지지 않았죠. 근데 너무나도 안타까운 사실은 그 11월 달 수능 때 미끄러져서 서울대에 못 들어가게 됩니다. 저는 대학을 두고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그냥 들어갔거든요. 근데 그 누나가 서울대에 떨어지니까요, 그 열심을 다하던 누나가 하나님을 원망하는데 와, 이렇게 원망할 수가 없더라고요. 정말 남을 욕하듯이 하나님을 욕하고 어디로 가냐면 성당으로 갔습니다. 불교로 가면 이해가 되는데 <laughs> 성당으로 갔는데 왜 성당으로 갔는지 이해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 누나를 보면서 뭘 깨달았냐면 왜곡된 기대감이었다. 왜곡된 하나님을 알았다. 하나님을 나의 어떤 유익을 위해 도와주는 분으로만 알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미끄러지니 당연히 하나님을 떠나는구나. 원망이 나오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반대로요, 정말 바른 하나님의 이해를 갖고 있는 한 장로님이 계십니다. 실화입니다. 이 장로님은요, 뭐 이게 바른 신앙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교회가 어려울 때마다 본인의 재산을 다 팔아서 교회를 돕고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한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이 장로님께서 너무 그렇게 열정적으로 도우시니까 주변에 믿지 않은 그 장로님 친구분이 말리시더래요. 그러다가 실족한다고. 너무 많이 하지 말라고, 적당히 하라고. 맞는 얘기죠. 예. 그러던 찰나에, 그러니까 어떤 조롱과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 찰나에 그 장로님께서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폐암에 걸리셨습니다. 이 호흡기, 저도 참 안타까운 모습이었는데요. 호흡기에 의존하고 있는 장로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숨이 거의 이제 쉬지가 않고 거의 폐암 말기였는데, 그때의 그 장로님 친구분이 찾아와서 위로를 해주지 못할 망정 뭔가 욕과 친구들처럼 왜 그랬냐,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너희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너가 그렇게 폐암 말기 때 구원해줘야 되지 않겠냐, 치료해줘야 되지 않겠냐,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이 정말 이 더 큰 원망과 어떤 조롱이 그 장로님 그 병상에서 진행되고 있었다라고 해요.
여러분, 저는 만약에 장로님 입장이었으면 그 얘기를 들으면 100% 공감했을 겁니다. 그러게, 내가 왜 그랬지? 내가 왜 이걸 다 교회에게 다 이렇게 하고 하나님을 왜 이렇게 살았는데 결말이 왜 이렇지? 라고 원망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장로님의 말이 여전히 지금도 예화로 사용되어져 가고 있고 감동으로 여전히 남아있는데 그 장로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보게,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생명으로 이어진 관계야. 내 육신의 생명이 빼앗아 간다고 해도 그 사랑은 변함이 없어. 그러니 그렇게 말하지 말게. 나 섭섭하네. 야, 과연 정말 이 장로님은 무엇을 바라보고 있었을까요? 오늘 오전 예배 말씀처럼 이 땅에서의 먹고 사는 문제가 그 장로님의 소망이 아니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정말 부활을, 예수님의 그 다시 오심을 하늘의 소망을 두고 계신 분이라는 것을 확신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렇듯 똑같이 상황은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반응하는 건 달랐습니다. 그 다른 이유는 뭐냐면 바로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 혹은 하나님에 대한 왜곡된 이해가 그런 마음과 그런 말들을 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오늘 한번 본문 말씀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말라기서를 마무리하면서 두 가지 사람을 대조하고 풀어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죠. 우리 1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잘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아멘. 네, 여기서 첫 번째는 악을 행하는 자와 그 교만한 자입니다. 여러분, 교만한 자는 다들 이해하시죠? 하나님 자리에, 하나님 위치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본인이 있는 걸 교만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1절에 나와 있는 악을 행하는 자는 어떠한 사람일까요? 그 바로 위에 말라기 3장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네요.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말라기 3장 18절을 근거해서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를 의미합니다. 예, 그 두 가지 사람 중에 우리가 교만한 자, 악을 행하는 자를 살펴봤죠. 두 번째 사람은요, 바로 2절에 나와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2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 이름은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황소와 같이 뛰리라.
아멘. 대조되는 사람은요, 그러니까 교만한 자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의 대조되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경외하다라는 단어가 많이 들어봤지만 사실은 어떤 의미인지 정확하게 피부로 와닿지 않죠. 그럴 때 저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네이버입니다. <laughs> 네이버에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이 라이프 성경사전이라는 게 따로 있더라고요. 이 라이프 성경사전에 경외하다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기본 의미는 두려워하다, 떨다 이지만 이는 무서운 존재에 대한 공포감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영광을 인정하는 자가 가지는, 이게 중요해요, 자연스러운 거룩한 두려움이래요. 제가 여기서 포인트는요, 자연스러운 거룩한 두려움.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요, 하나님 내가 경외해야지 결심하고 결단해서 경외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 진정 보게 되는 자, 하나님의 주권을 알게 되는 자는 자연스럽게 경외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연구하기 전에 그냥 묵상만 했을 때 교만하는 자와 경외하는 자의 차이는 저는 행동의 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행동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교만하게 행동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싫어하고, 또 겸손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은 하나님이 이러한 자를 기뻐하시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요. 그런 제가 말씀을 조금 더 연구해 보니까 행동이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이태희 목사님 다음으로 존경하는 <laughs> 이찬수 목사님 <laughs> 예민합니다. 생태계입니다. 생태계. <laughs> 자, 예, 이찬수 목사님께서 설교하시면서 본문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그대로 인용할게요. 교만과 경외는 한 끗 차이입니다. 교만과 경외는 어떠한 행동으로 판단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교만과 경외는 언제 판가름 나냐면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있느냐 바르게 알고 있지 않느냐에서 가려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이 땅에서 평안한 삶을 누리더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지 못한다면 그 자는 교만한 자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가난하고 아무리 상황이 좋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고 정말 정확하게 아는 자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일 것입니다. 여러분, 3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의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하나님께서는요, 이 악인과 의인, 악인과 경외하는 자와 또 하나님을 교만한 자를 비교할 때 마무리를 이렇게 맺고 있죠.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다. 이 말은요, 그 의인이 경외하는 자가 직접 받는다라는 복수, 그 복수의 개념이 아니라 훗날에 교만한 자는 밑에 있을 것이고 너희 경외하는 자는 위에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말 도덕적인 삶을 살아라? 종교적인 열심을 더해라? 아닙니다. 그들이 교만했던 이유, 그들이 악을 행했던, 즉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왜곡된 하나님의 이해였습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가는 싸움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경외하는 자는 경외하는 태도 이전에 하나님을 올바르게 아는 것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중요한 것을 알려주고 싶어서 이 말라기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을 올바르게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해. 그것이 가장 기본이야 라고 사랑의 표현으로 메시지를 전달한 게 바로 말라기서라는 거죠. 오전 예배 때 목사님께서도 광고 시간에 얘기했지만 청소년 부흥사가 성범죄를 일으켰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께서 쓰신 책이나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그 설교를 들어보면 진짜 비성경적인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 성도님들이 또 한국교회 청소년들이 그런 분별함 없이 듣고 수용했던 게 그게 더 아픈 사건이라고 어떤 한 목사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니까 감정적으로 동요가 되면은 그것이 은혜인 줄 알고 따라갔던 우리들이었습니다. 저는 우리 존경하는 <laughs> 이태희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 중에 정말 좋아하는 그 문장이 뭐냐면 성도님들이 분별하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가는 싸움을 같이 해나갑시다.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간다면 우리가 경외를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교만하지 않을 수가, 교만을 안 하게 될 것입니다. 그 어떤 행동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알 때 하나의 열매들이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알아가는 데 더욱더 힘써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드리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한 가지 간증하고 같이 찬양 한 곡 부르고 말씀을 좀 마칠까 하는데요. 제가 2015년도 한 말 10월쯤에 공황장애라는 그 질병을 제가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2015년도가 어떤 시기였냐면 저한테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신학대학원에 저희가 공부를 하고 있었고 2016학번으로 들어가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죠. 2015년도 10월 달쯤에 공황장애가 지하철에서 한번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약을 복용하고 있다가 대학원에 너무나 감사하게 합격을 해서 대학원 겨울방학 때 신입생들은 그 헬라어 히브리어를 또 이렇게 훈련에 들어가요. 기숙사 생활을 하는데 그 기숙사가 굉장히 협소하고 비좁았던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엔 굉장히 답답했던 것 같은데 그때 또 한 차례 오게 되면서 이제 대학원을 잠깐 휴학하게 되는 상황이 오게 됐습니다. 처음엔 굉장히 많이 원망을 했습니다. 제가 같이 공부했던 사람들은 다 16학번으로 지금 2학년이 되어가고 있고 나는 이런 공황장애 때문에 이런 협소한 공간에서 공부도 못하게 되는 이런 너무 뭔가 하나님 이상하게 굴러가는 것 같아요 라고 원망을 제가 하게 됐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제 제가 15년도 한 중순쯤인가요? 초반쯤에 이제 이태희 목사님을 만나게 됐고, 그러면서 공황장애랑 함께 이제 말씀 공부를 시작하게 됐는데, 말씀 공부 중에, 말씀 연구 중에 아브라함 파트가 있었어요. 근데 아브라함 파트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대단한 게 아니라 아브라함을 이끄시는 하나님이 대단하신 거라고. 근데 그 말씀이 저에게 너무 위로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진짜 이게 진짜 훈련이구나라고 생각했거든요. 내가 대학원 가서 신학 공부하는 것도 중요한데 이게 먼저 기본으로 되어 있어야 신학 공부도 올바르게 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되어졌기 때문입니다. 제가 왜냐하면 2015년 그러니까 공황장애 오기 전에는 굉장히 교만했습니다. 아시다시피 되게 잘생겼고요. <laughs> 제가 재능도 많. 저는요, 제가 다 잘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정말요, 제가 다 잘하는 줄 알았는데 공황장애가 오고 나서 지하철 한 정거장을 못 가는 거예요. 제 힘으로. 이 연약, 정말 내 힘으로 어떻게 한 발짝도 못 움직이는 게 사람이구나라고 깨닫게 되니까 제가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면서 너무 감사하게 이태희 목사님 만나게 되고 말씀 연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위대하신 거구나 깨닫게 되면서 정말 하나님의 주권과, 그러니까 하나님을 올바르게 이해하니까 저절로 경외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전 우리 다드림교회가 너무 좋은 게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싸움을 치열하게 해서 너무 좋습니다. 매주 매 삶의 순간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싸움을 하고 있는 우리가 너무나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지식이 나를 교만하게 만든다든지 나를 뽐내는 어떠한 자랑으로 여긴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통하여, 성경 공부를 통하여 하나님을 올바르게 제대로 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곳 저곳 가운데 성경 지식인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자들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